안녕하세요. 모퉁이북 카페입니다. 오늘은 인간이 자신에 대한 환상과 타인에 대한 증오를 버릴 수 있을까에 대한 시어도어 젤딘의 생각을 그의 책 인생의 발견 중 삼 장을 가지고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루치안 프로이트는 초상화를 그릴 때 마치 미지의 세계 앞에 선 탐험가처럼 모델에게서 몇 미터 떨어져 손차양을 만들어 모델의 얼굴과 몸을 바라보았다. 그는 모델의 세세한 부분에까지 흥미를 느꼈다. 옷의 감촉과 옷자락까지 모두 특별했다. 어느 하나도 일반적인 대상이나 이상적인 대상에서 본 적이 없는 것이었다. 그는 달걀 하나를 그리더라도 모양이 제각각이라는 점을 발견했다. 모델은 신비로운 존재이자 풀어야 할 수수께끼였다. 그는 그림을 미리 계획하지 않았다. 그는 실물과 똑같이 그리는 대신 불안을 자아내는, 말하자면 살아있는 형상을 그리려고 했다. 그는 모델을 바라보는 것보다 모델과 함께 있는데 관심이 많았다. 마찬가지로 그는 소설도 마치 내가 쓴 것처럼 느껴지는 소설을 좋아했다. 다른 사람의 초상화를 그리는 것이 자기를 발견하거나 다른 누군가가 되는 방법이라는 뜻이었을까? 그는 무엇보다도 진실을 알고 싶어 했다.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고 싶어 한 것이다. 그런데 어떤 진실을 말하는 것일까? 그는 아내의 초상화도 여러 점 그렸는데 캐롤라인을 그렇게 잘 알았던 적이 없다고 고백했다. 누군가를 잘 알려면 혹은 자기를 잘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루치안 프로이트는 사랑에 빠지는 것은 상대의 모든 것이 흥미롭거나 걱정스럽거나 즐겁게 느껴지는 완벽하고 절대적인 사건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얼마나 잘못 이해할 수 있을까? 루치안 프로이트는 그림 한 점을 완성하는데 주로 일 년 넘게 걸렸다. 사물을 꿰뚫어보는 눈으로 모델을 관찰하면서 폭넓은 대화로 모델을 사로잡고 즐겁게 해주고 가끔은 모델과 사귀기도 했다. 그는 모델의 몸짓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모델이 배가 고프거나 피곤하거나 술에 취했을 때도 관찰하면서 광채를 찾으려 했다. 그의 그림에도 생식기의 특징이 자주 등장하지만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인 그의 조부 지그문트 프로이트와는 목적과 방식이 달랐다. 루치안은 모델에게 자기 이야기도 많이 들려주고 모든 그림에 농담을 넣으려 했을 뿐 아니라 모델을 위한 치료법을 찾기는커녕 모델에 대한 판단조차 삼가려 했고 일단 그림이 완성되면 그 그림에 대한 흥미를 잃었다.
내 작품은 순전히 자전적이다. 나 자신과 내 주변에 관한 그림이다. 기록으로 남기려는 시도다.
그의 그림은 그가 관찰하고 주목한 대상뿐 아니라 그 자신을 표현했다.
나는 그림이 내게서 나오기를 바라지 않는다. 그들에게서 나오기를 바란다.
그는 상징으로든 수사로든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지 않았다. 다만 사람들이 그의 작품에 대해 완전히 모순된 이야기를 나누기를 바란다고 했다. 루치안의 시도는 여러 교차로 중 하나일 뿐 이십일 세기의 초상화 기법이 어디로 도달할지 그 방향을 명확히 제시하지는 않는다. 인간은 새로운 목표를 추구할 때마다 새로운 형태의 초상화를 필요로 했다. 개인의 재능보다 가문과 재산을 중시했던 중세에는 인물을 실제와 닮게 그리기보다는 문장에 관심이 많았다. 모델을 가급적 부유하고 아름답게 그리던 화풍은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오르고 존경받고 싶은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한 시도였다. 우리는 누구나 국가에서 요구하는 정보가 담긴 여권이나 신분증에 인물 사진을 붙여야 한다. 각자가 직접 여권을 만들어 남에게 인정받고 싶은 정보를 소개하면 안 될까? 우리가 세상에서 차지하는 지위에 대한 우리의 관점이 바뀔 때마다 여권에 새로운 페이지와 사진을 추가하면 안 될까? 그리고 희망이 사라질 때 그 페이지를 떼어내면 안 될까? 물론 우리가 남들을 현혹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오해를 살 수도 있다. 하지만 자화상 여권을 우리의 환상과 꿈과 주관적인 정보를 알리는 수단이자 각자의 독창적인 작품으로 인정해줄 수는 없을까? 여권의 모양을 스스로 결정하고 개인의 미적 취향에 따라 꾸미고 테두리를 두르고 제본하면 안 될까? 중국의 만숙이는 가구공, 도공, 목수, 정원사, 사찰 개조자, 시인, 음악가로서 각기 다른 옷을 입고 자화상 서른네 점을 그렸다. 이렇게 자신의 다양한 성격을 표현한 인물에게서 영감을 얻을 수는 없을까? 폭압적인 군주제의 유산인 국가여권은 프랑스 혁명 당시 자유에 대한 모독으로 지목되어 폐기되었다. 이후 여러 다른 나라에서도 여권을 없앴다. 덕분에 십구 세기 사람들은 그들이 누구인지를 자신의 말보다 더 정확히 입증해주는 공식 증명서가 없다는데 자부심을 느꼈다. 나폴레옹 삼 세조차 여권은 범죄를 근절하지 못하고 무고한 사람들의 자유통행권을 방해할 뿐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일 차 세계대전 중에 간첩에 대한 피해망상으로 여권이 부활했고 여권은 점차 계몽이 아니라 통제수단으로 자리를 잡았다. 젤딘은 이 책 인생의 발견이 독자들에게 자신의 상상 속으로 들어오도록 허용하는 자신만의 생각의 여권이라고 하면서 그의 생각은 그와 대화한 사람들 덕분에 풍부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의 여권은 그의 관심과 공감을 자극하고 그에게 다른 생각을 가진 존재를 알게 해준 대화의 산물이라고 합니다. 다시 젤딘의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생각은 혼자 놔두면 외롭고 무력하다. 생각은 소통을 통해 수정되어야만 남들에게도 의미 있는 생각이 된다. 역사적으로 인간은 텅 빈 머릿속을 가정하고 전통적인 생각을 주입하는 데만 몰두하면서 생각은 사랑을 나누는 행위와 같다는 점을 인식하지 못했다. 생각을 막무가내로 주입할 수는 없다. 모든 개인은 각자의 감성과 기억을 토대로 새로 흡수한 정보를 생각으로 형성한다. 그리고 생각은 다른 사람의 생각을 접하기 전에는 그 나름의 가치를 모른다. 사람들이 머릿속에 감춰둔 생각은 투표나 선거에서 피상적으로 살짝 드러날 뿐이다. 매체나 책으로 생각의 파편을 공개하는 사람은 극소수다. 종교와 정신의학의 고백은 지극히 사적이다. 또 국가와 계층과 집단의 습관이나 사고방식에 관한 연구로는 제멋대로인 개인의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온전히 밝혀내지 못한다. 사적인 생각은 인류 경험의 본질이 담긴 소중한 자산이다. 대부분 남들과 공유하지 않는 생각이다. 생각을 밝혔다가 괜히 공격당하거나 피해를 입을까봐 두려워서이기도 하고 사생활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사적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관련짓지 못해서이기도 하다. 최근에 개인들이 사생활의 동굴에서 기어나와 자기만의 언어나 음악으로 자화상을 그리면서 인터넷을 통해 그들의 존재를 알리고 주변의 거대한 미지의 공간에 다른 누가 존재하는지 알고 싶다고 선언했다. 다만 그들은 에스엔에스에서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수백 명의 사람들과 친구를 맺고 간단하고 피상적으로 소통하는 데 특화되어 있다. 일종의 자서전을 꾸준히 쓰는 일억 명이 넘는 블로거의 절반은 그들만의 작은 공동체 밖에서는 이해받지 못한다고 말한다. 자서전과 마찬가지로 블로거들의 독백이 자기 표현의 최후의 자식일 리가 없다. 자기 성찰이 자기 이해로 가는 유일한 방법일 리가 없다. 나는 남들의 생각에 반응해서 생각한다. 내 머릿속에 들어온 오만 가지 생각 중에서 몇 가지만 수태되어 새로운 생각으로 탄생한다. 생각은 본래 짝을 찾아 줄기차게 맞선을 보고 추파를 던지고 사랑을 나누기 때문에 부모가 누군지 정확히 모른다. 나는 남들의 생각이 그저 내 기억 속에 조용한 자리 하나만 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 스위치를 눌러서 특정 주제에 관한 내 신념을 비추고 상반된 관점을 나란히 배치해서 명료하게 밝히고 이제껏 상상한 적도 없는 낯선 방식으로 생각을 바꾸도록 자극하는 순간을 사랑한다. 내가 이런 순간을 사랑하는 이유는 전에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 보이던 사람이나 생각과 연결이 되기 때문이다. 내가 나를 알 수 없다는 생각이 갈수록 커진다. 자기 이해는 태초부터 성공적인 삶의 필수 요소로 통했지만 여전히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이다. 혼자 가만히 앉아서 단순한 추억담이나 일화나 자기 중심적인 활동으로 흐르지 않고 객관적으로 자서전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없다. 대화를 나누면서 자기가 누구인지 설명하려고 시도하고 그러다가 대략적으로 자화상을 스케치하는 사람이 더 많다. 두 사람이 서로 존중하면서 대화하고 상대의 관점을 이해하는데 진지한 관심을 가지고 경청한다면, 그리고 상대의 입장이 되어보려 하고 상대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한다면 세상이 아주 잠깐이라도 달라질 것이다. 두 사람이 쓰고 있는 가면을 조금이라도 벗는다면, 이렇게 서로에게 솔직해지려고 용기를 낸 두 사람 사이에는 그 어떤 법으로 강제하는 것보다 평등이 효과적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역사적으로 새로운 유형의 대화가 출현하면서 인간관계의 새로운 단계가 열렸다. 처음 의회가 생겼을 때도 그랬다. 의회의 어원인 parliament는 두 사람 간혹 네 사람이 만나서 협상을 벌이는 활동을 의미했다. 더 많은 사람이 모여서 대화를 나누는 법을 배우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 진지한 대화에 대한 갈증은 사회 각계각층에서 연인, 가족, 지역사회에서 아주 심하게 나타났다. 인간은 이제껏 자유롭게 말할 권리와 능력을 쟁취하기 위해 싸워왔지만 거의 결실을 맺지 못했다. 인권선언에서도 경청의 권리를 주장한 적은 없다. 독일의 신학자 폴 틸리히는 사랑의 첫 번째 의무는 경청이라고 말했다. 모두가 말의 경중을 따지고 나서 말하고 꼭 하고 싶은 말만 글로 적는다면 결국 긴 침묵만 이어지고 다들 아무것도 쓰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대화를 자화상의 초고로 삼고 여기에 수정하고 첨가하면 남들에게 이해받고 싶은 일관된 그림이 조금씩 드러날 수 있다. 자화상의 미술관은 단지 그림을 감상하는 공간이 아니다. 대화를 나눈 후에 영화와 사진, 조각, 그림, 음악, 글 등의 각종 매체를 통합하여 자화상을 제작하고 전시에서 나는 이런 사람이라거나 나는 겉보기와 다르다고 알릴 뿐 아니라 나는 이렇게 기여할 수 있고 아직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모두 제공하는 공간이다. 부모가 자녀에게 수수께끼일 때가 많고 자녀도 부모에게 마찬가지다. 그러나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화상을 보여준다면 부자가 처음으로 진정한 대화를 나눌 수 있다. 드니 디드로는 유화로 자화상을 그리면서 이렇게 불평했다.
경고한다. 이건 내가 아니다. 나는 하루에도 백 가지 다른 모습이 되고 내게 영향을 미치는 것에 따라 내 모습이 결정된다. 나는 진지하고 슬프고 수심에 잠기고 다정하고 폭력적이고 격정적이고 도취한다. 하지만 당신이 지금 보는 이 모습은 아니다.
대화하고 초상화 그린다고 해서 불확실한 세상에서 한낱 인간인 우리가 세운 계획을 번번이 무너뜨리는 증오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나는 해결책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저 탐색의 길을 찾을 뿐이다. 젤딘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보다 당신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선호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은 다른 생각을 만나야만 진화를 거듭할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젤딘의 제언처럼 스스로도 완벽하게 이해하기 힘든 자신을 타인에게 이해시키려 애쓰기보다는 생각의 여건을 만들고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이해하려 애쓰는 것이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